중국의 초저가 패션 플랫폼 쉬인이 국내 온라인 패션 시장에서 빠르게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십오 일 와이즈앱 리테일에 따르면 중국 패스트패션 플랫폼 쉬인은 지난해 유월 국내 진출 이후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이백이십만 명으로 불과 일 년 만에 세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. 소비자들의 선택을 이끄는 건 가격입니다. 평균 제품 가격은 약 십사 달러, 한화로 만 구천 원 수준입니다. 한국에 출시되는 신상품은 육천 개 이상으로 유행에 빠르게 대응합니다. 대학생 A씨는 알리익스프레스보다 배송이 빠르고 터무니없이 싸지도 않아서 믿음이 간다며 국내 플랫폼에서 파는 상품과 쉬인 상품이 큰 차이가 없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. 회사원 B씨는 요즘 옷값이 너무 올라서 한철 입을 옷은 쉬인에서 주로 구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실제로 같은 기간 국내 대표 패션 플랫폼 에이블리는 엠에이유 구 퍼센트 감소, 결제 금액은 전월 대비 십칠 퍼센트 줄어든 팔백육십팔억 원에 머문 반면 쉬인은 결제 금액이 약 육십 퍼센트 급증하며 존재감을 키웠습니다. 하지만 논란도 여전합니다. 처음엔 싼 게 비지떡이라는 평과 함께 소재 품질 미흡, 사진과 다른 실물, 복잡한 환불 절차 등 부정적 후기가 많았습니다. 최근에는 공정거래위원회가 전자상거래법 위반으로 시정명령을 내리기도 했습니다. 환불 지연, 반품 불가 규정 등에서 법적 문제 소지가 있었다는 지적입니다. 쉬인 측은 여전히 해외 직구 형태로 운영되고 있어 품질 및 에이에스 환불 과정에서 소비자 불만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고물가 시대 소비자들은 가성비를, 기업은 가격 경쟁력을 내세우며 패션 유통시장의 판도 변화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.